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삼 학년도 아이캠프 강사 교육, 오늘 설명드릴 부분은 하이파이브라는 이 교재를 가지고 선생님들이 수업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교재 구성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고, 각 교재 구성에 따른 학습 목표에 대해서 간략하게 언급해 드리도록 할 겁니다. 두 번째로는 차시별 수업 진도를 어떻게 나가면 좋을지 교재 단계별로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어, 진도를 알려드리면서 각 단계별 수업 포인트에 대한 부분도 함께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는 하이파이브 파닉스 교재 구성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student book, 그 다음에 워크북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고요. 파닉스 단계에만 제공되는 것이 flashcard와 storybook입니다. Flashcard는 단어를 아이들이 공부할 수 있도록 되어져 있는 그림 카드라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파닉스에서 배우는 단어들을 바탕으로 해서 만들어진 카드들입니다. 교실에서 수업 시간에 선생님들이 단어 학습을 할 때 활용하셔도 좋고, 집에서 아이들이 단어를 반복할 때 활용할 수 있도록 시켜주셔도 좋습니다. 파닉스 단계에만 제공되는 게 요 storybook입니다. 어, storybook이 어, 파닉스만 수업을 하면 지루하기 때문에 별도의 애니메이션을 통해서 아이들이 음가 학습, 듣고 따라하면서 일상생활에 흔히 보이는 단어나 표현들을 배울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는 추가적인 교재고요. 다른 파닉스 교재와 좀 차별화되어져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 이 storybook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에 대한 것들은 제가 뒤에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서 참고하셔야 될 거는 이렇게 파닉스 단계에서는 총 네 권, student book, workbook, flashcard, storybook 이렇게 네 권이 제공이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어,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하이파이브 교재 내용과 학습 목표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첫 번째로 일단 교재 구성은 student book, workbook, 그 다음에 별도의 storybook이 제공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student book은 일단 교재 한 권당 총 네 개의 단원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한 달 진도로 수업을 진행하신다면 한 주에 한 단원씩 수업을 진행하시면 되시고요. 어, 우리는 이 개월 사용할 거야 라고 한다면 한 단원을 이 주에 걸쳐서 수업을 진행하시면 되겠죠. 교재 내용을 우리 이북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Student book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말 그대로 파닉스 교재입니다. 파닉스 수업이고요. 자, 유닛 원의 파닉스 수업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여기 글자 letter A, B, C가 가지고 있는 소리를 아이들이 공부를 하는 겁니다. 음원 파일 옆에 여기 재생 파일이 있기 때문에 선생님들께서 클릭하시면 음원을 틀어, 틀어주실 수 있고요.
A. Listen and repeat.
A, A,
자, 단어를 다 한번 들어보고 그리고 이 글자가 가지고 있는 소리, 그 다음에 핵심 단어들 같이 공부하고 나면 자, 우측에 자, letter A, B, C, 대문자, 소문자 쓰는 방법과 주요 단어들 하나씩 같이 발음하면서 각 글자가 가지고 있는 소리를 학습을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면 이제 그 알파벳 A, B, C가 가지고 있는 단어들을 바탕으로 해서 같이 들어볼 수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올해부터는 <clears throat> 글자별로 음원을
A, A, apple.
자, 나눠놓긴 했습니다. 자, 그래서 단어들을 배워보고 나면 우측에 다양한 문제를 풀어보는 거고요. 선생님들한테 제공되는 이북에는 상단에 이렇게 정답 파일이 같이 제공이 되기 때문에 정답을 같이 확인하시면서 내용을 풀어보실 수 있도록 되어져 있고요. 자, 음원 들어보실 수 있고 다양한 문제를 풀어보는 거. 자, 그래서 그 글자에 대한 소리와 단어들을 이해를 하고 나면 자, 짧은 표현들 읽어보는 것도 있고요. 자, 우측에 보시면 노래가 있습니다. 자, 노래 옆에 두 개의 아이콘 보이실 거예요. 노래에 대한 애니메이션을 보는 건데, 자, 첫 번째로 나와 있는 이 아이콘이 비메오 영상이고요. 이 뒤에 있는 영상이 유튜브 영상입니다. 두 개의 영상은 동일한 영상입니다. 같은 영상이에요. 비메오 영상의 특징은 화질이 좋습니다. 유튜브 영상은 호환성이 좋습니다. 클릭하시게 되면 비메오 영상 이렇게 재생해 주시면 되고요.
Apples, bananas, coconut. Apples, bananas, coconut.
뒤에 보시면 유튜브 영상이 있습니다. 동일한 영상이고요. 얘는 소리를 음소거 해제를 눌러주셔야 되세요.
Apples, bananas, coconut. Apples, bananas, coconut.
같은 영상입니다. 비메오와 그 다음에 유튜브 저희가 두 가지 링크를 같이 제공해 드리기 때문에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비메오가 영상 화질은 좋습니다. 그런데 유튜브가 호환성이 좋기 때문에 학교에서 인터넷이 느리면 비메오가 가끔씩 버퍼링이 걸린다는 이야기를 많이 하셔서 저희가 유튜브도 같이 제공해 드린다라는 거 올해부터는. 자, 위에 상단에 보시게 되면 음원 파일도 같이 제공이 되고요.
Track six.
자, 일단 기본적으로 지금 보이셨던 것처럼 이게 student book입니다. 파닉스에 대한 글자와 글자가 가지고 있는 소리, 단어들을 공부하고 나면 다양한 문제를 통해서 그 단어들이나 소리를 이해하고 문제를 풀어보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노래로 교재 한 유닛이 마무리가 됩니다. Student book은 말 그대로 파닉스 과정에서 글자가 가지고 있는 소리를 이해하고요. 다양한 단어 학습을 통해서 이제 글자에 대한 소리를 습득하는 그런 과정의 학습입니다. 한 단원이 끝날 때마다 노래가 있어요. 파닉스 사 권부터 육 권까지는 노래가 아니라 약간 테일이라고 해서 짧은 스토리가 하나 제공되기는 하는데 이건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어요. 둘 다 애니메이션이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애니메이션을 활용하셔서 노래와 테일을 반복해서 학습을 시켜주시면 되시고, 어, 이 단어 학습을 할 때 플래시카드를 활용해 주시면 수업을 조금 더 다채롭고 어, 다양하게 어, 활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대한 많이 반복하시면서 글자가 가지고 있는 소리와 단어들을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습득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교재 구성이나 내용들 간략하게 보여드렸고요. 워크북을 잠깐 보도록 할게요. 워크북이고요. 이제 우리가 에이비씨에 대해서 일 단원에 배웠으니까 그 내용들을 가지고 다양한 문제를 풀어볼 수 있도록 되어져 있는 겁니다.
Number one.
A, a, apple.
자, 아이콘을 누르면 음원을 들을 수 있도록 되어져 있고요. 파닉스 단계이기 때문에 하나씩 들어보면 더 수업하시기 더 편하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자, 올해부터 이제 이 북이 조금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원래는 음원이 여기 통으로 들어가 있다가 지금 다 섹션별로
Number one.
Bear, bear.
자, 나눠서 활용하실 수 있고 정답 파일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배웠던 내용들을 가지고 아이들이 같이 문제를 풀어보면서 활용을 해보는 거고요. 생각보다 listening 파트가 되게 많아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여기 네, 칠 페이지가 통으로 listening이고 구 페이지가 통으로 listening입니다. 그래서 이제 워크북을 숙제로 많이 나가시기도 하지만 네, 수업 시간에 선생님들이 이 듣기 부분은 같이 듣고 어, 같이 풀어보면서 수업을 조금 더 매끄럽게 진행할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다양한 유형의 문제를 통해서 우리가 배웠던 파닉스를 자연스럽게 복습하고 습득할 수 있도록 되어져 있는 교재입니다. 워크북에 듣기 파트 비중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아이들이 영어 소리에 대한 어, 이해와 적응을 할 수 있는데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수업 시수나 진도에 따라서 어, 이북을 잘 활용을 하신다면 교실 내에서 활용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마지막으로 storybook입니다. Student book은 교재 한 권당 네 개의 단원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Storybook은요, 교재 한 권당 두 개의 스토리가 있습니다. 아, 조금 눈치가 빠르신 선생님들은 이해를 하셨을 텐데 Student book 일, 이, 삼, 사 단원이 있고요. 스토리는 총 두 개의 스토리가 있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냐면 일 단원, 이 단원 수업할 때 첫 번째 스토리를 배우는 거고요. 삼 단원, 사 단원 수업할 때 두 번째 스토리를 배우는 거다. 즉, 하나의 스토리를 두 번에 걸쳐서 수업을 진행하시면 된다라는 의미고요. 첫 번째 주 수업을 진행하실 때에는 애니메이션을 함께 본 다음에 스토리 속에서, 그 이야기 속에서 나오는 주요 단어들을 듣고 따라하는 음가학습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주차에는 자, 애니메이션을 다시 한번 아이들과 함께 보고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단어들을 같이 복습해보고 그리고 스토리에 나오는 주요 표현들을 같이 따라해보는, 듣고 따라해보는 음가학습으로 진행하시면 된다.
이해되셨죠? 자, 스토리도 이북을 통해서 잠깐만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스토리입니다. My Family라고 되어져 있고요. Vimeo, 유튜브. 자, 두 개의 영상이 제공되고요. 위에 음원 파일도 함께 제공이 됩니다. 자, 스토리 내용을 간단하게 먼저 보자면 여기 이렇게 나와져 있어요. 그림 묘사를 선생님과 같이 잠깐 진행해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번 주 단원에 배우는 여기 빨간색 단어들 보입니다. 우측에 보시면 grandpa, 여기 보시면 좌측에는 family. 자, 이게 주요 단어들이에요. 자, 이 주요 단어들을 첫 번째 주에 배우는 건데, 자, 첫 번째 전체 애니메이션을 한번 보고
My family.
스토리를 같이 본 다음에 아이들과 같이 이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이 내용이, 이 스토리가 어떤 내용인지 같이 이야기를 해본 다음에 여기 있는 빨간색 글자, 가족이 영어로 뭐야? 오케이, family. 그쵸? 할아버지한테 다가갔어요. 할아버지가 영어로 뭐야? grandpa. 그리고 나서 여기 있는 표현들만 다시 한번 들어볼 수 있도록 음원 파일을 쪼개놨습니다. 그래서 한번 들어보시면,
Look, Spot! There is my grandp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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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you love me?
Yes, I do.
자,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페이지별로 음원이 쪼개져 있기 때문에 음원을 다 한번 들어볼 수 있고요. 자, 두 번째 주에는 앞에서 우리 배웠던 스토리를 다시 한번 애니메이션을 보고 지난 시간에 배웠던 단어들을 복습해 본 다음에 주요 표현들이 이거예요. 지금 여기 화면에 보시면 우측에 Do you love me? Yes, I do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 표현이 뒤에 계속 반복되어져서 나오거든요. Do you love me? Yes, I do. 그죠? Daddy, Daddy, do you love me? Yes, I do. 이 표현들을 아이들이 두 번째 주에 같이 한번 듣고 따라해 보는 겁니다. 그래서 가족 구성원에 대한 단어들을 일 주차에 배웠고 두, 두 번째 주에는 Do you love me? Yes, I do. 저 주요 표현들을 배우는 과정이다. 그렇게 배우면 이 스토리에 대한 학습을 애니메이션을 아이들이 같이 보면서 단어와 주요 구문들을 음가학습, 그러니까 듣고 따라하면서 이 표현들을 반복해서 학습할 수 있도록 진행해주면 좋다. 일단 하이파이브 파닉스 교재 내용과 학습 목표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알려드렸습니다. 그러면 진도에 대한 부분을 간략하게 어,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은 하이파이브 파닉스 교재의 차시별 진도를 어떻게 나가면 좋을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려드리고 각 차시별 진도가 나갈 때 수업 포인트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는 이제 주 오 일 수업을 기준으로 해서 간단하게 먼저 설명을 드릴 건데, 자, 일 일차부터 삼 일차까지는 student book 수업을 진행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자, 일 일차에는 이제 파닉스에 대한 글자와 글자가 가지고 있는 소리를 아이들이 이해하고 대표하는 단어들을 배워보는 학습입니다. 어, 플래시카드를 활용해서 아이들이 단어를 어, 좀 더 많이 반복해보고 네, 활용해볼 수 있도록 하면서 자연스럽게 단어를 습득하고 그 글자가 가지고 있는 소리를 어, 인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 일차에는 파닉스에서 배웠던 단어들을 복습해 본 다음에 다양한 문제들이 있었잖아요. 그 문제들을 같이 풀어보면서 파닉스 내용을 정리해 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삼 일차에는 짧은 문장을 이제 같이 한번 읽어보고 chant, 노래가 있었습니다. 그 노래 학습을 아이들과 함께 해보면 됩니다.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파닉스 사 권부터 육 권까지는 테일 수업이었거든요. 그 짧은 스토리, 그 테일 수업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삼 일차까지 해서 진도가 마무리가 됐다. 그러면 사 일차에는 스토리 학습을 진행해 주시면 되시고요. 스토리 학습은 제가 앞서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애니메이션을 보고 그 스토리 속에 나와 있는 내용을 이해하면서 주요 단어나 주요 표현들을 반복해서 듣고 따라하면서 복습하면 좋습니다. 자, 오 일차 수업이 이제 핵심인데 오 일차 수업에는 사실 시간적인 여유가 조금 남기 때문에 워크북을 같이 점검해 보는 게 좋습니다. 듣기 영역이 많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듣기를 같이 듣고 풀어보면서 아이들이 정답을 확인해 볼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좋고, 그리고 파닉스에 대한 전반적인 복습과 노래, 마지막에 student book 제일 뒤에 유닛 테스트가 있습니다. 유닛 테스트를 통해서 이 스토리, 아, 이 유닛에 대한 파닉스에 대한 내용을 정확하게 인지하고 이해했는지 최종적으로 파악할 수 있는 과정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 주 오 일 수업이 아니라 주 삼 일 수업으로 진행한다라고 한다면 진도를 어떻게 나가면 좋을까? 이 일 일차부터 삼 일차까지 있는 이 내용들을 일 일차, 이 일차에 걸쳐서 이 내용들을 마무리를 지어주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파닉스 수업과 문제풀이, 노래까지 이 일차에 걸쳐서 일 일차, 이 일차에 걸쳐서 진행을 한다. 삼 일차에는 어떻게 수업이 진행되느냐? Storybook 수업을 진행을 하시고요. 애니메이션을 통해서 단어나 주요 표현들을 공부를 하시는데 이 시간을 기본적으로 한 삼십 분 정도 네, 해주시면 됩니다. 워크북 점검이나 이 복습은 빼고요. 네, 이 부분은 빼고 유닛 테스트만 진행을 해서 보통 한 십오 분에 걸쳐서 마무리를 지어주시면 주 삼 일 수업 진도가 맞아 떨어질 거예요. 일 일차, 이 일차에 걸쳐서 student book을 마무리를 하고 그 다음에 삼 일차에 storybook과 유닛 테스트를 함께 진행한다. 한 단원을 네 번에 걸쳐서 수업을 할 때 기준은 어떻게 하면 좋, 좋냐? 주 이 회 수업을 기준으로 이 개월 과정으로 수업을 하는 경우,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려서 한 단원을 이 주에 걸쳐서 수업을 진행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네 번이겠죠, 그죠? 곱하기 두 번, 네 번이죠. 그래서 네 번에 걸쳐서 수업을 진행한다면 수업을 어떻게 진행하면 좋으냐?
일단 일 차시, 이 차시. 자, 요 수업을요, 그 student book 수업을요, 일 일차, 이 일차에 걸쳐서 수업을 진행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네. 그리고 삼 일차, 사 일차는 동일하게 사 일차, 오 일차에 걸쳐서 진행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이해되셨죠? 어렵진 않습니다. 그쵸? 자, 주 오 일 수업, 주 사 일 수업, 주 삼 일 수업에 걸쳐서 수업을 진행하셨을 때 어떻게 진도가 나가면 좋을지 그냥 기본적인 가이드를 알려드렸고, 물론 선생님 수업 진도나 선생님들 수업 성향이나 선생님들이 수업하시는 패턴에 따라서 진도는 선생님이 정하시면 됩니다. 기본 가이드를 이렇게 참고하셨으면 좋겠다. 자, 우측 수업 포인트에 대해서 다시 한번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파이브 파닉스 과정에서 사실 가장 중요한 거는 말 그대로 파닉스 과정입니다. 어, 교재에서 있는 그 노래 학습이나 별도의 이 storybook은 파닉스 수업을 진행하면서 어떻게 보면 지루하지 않게 아이들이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수업을 좀 다채롭게 하기 위한 서브 학습이라는 개념인 거거든요. 파닉스 수업에서 사실 아이들이 꼭 기억하고 있어야 되는 부분은 당연히 파닉스입니다. 이해되셨죠? 노래를 기억 못하거나 스토리 내용을 기억 못해도 이 부분은 문제가 되지 않아요. 하지만 수업을 다 듣고 나서 파닉스를 기억 못한다. 이거는 잘못된 수업 방식인 겁니다. 그쵸? 자, 파닉스가 이 수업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다. 두 번째, 플래시카드가 있었는데 이 플래시카드는 단어 수업을 할 때 복습하는 용이나 뭐 다양한 게임, 활동용으로 수업 시간에 활용해 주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앞서서 저희가 이북을 보여드렸잖아요. 이북 안에 애니메이션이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잘 활용하시면 수업하는데 많이 도움이 되실 거고, 대표적으로 노래나 혹은 테일 혹은 storybook에 있는 애니메이션들이 제공되기 때문에 잘 활용하셔서 수업을 진행하시면 수업을 조금 더 재미있게 진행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워크북은 이제 숙제로 나가시면 됩니다. 하지만 뭐 수업 시간이 남는 경우나 수업 시수가 조금 여유가 있는 경우에는 이북을 통해서 정답을 같이 확인하고 정리해 보는 거를 이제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자, 파닉스에 대한 수업 포인트를 한번 쭉 정리해서 배워봤어요, 선생님. 그쵸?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하이파이브 수업하기 편을 두 편에 나눠서 영상을 촬영을 하려고 합니다. 파닉스 과정의 내용이 조금 더 길어지기 때문에, 자, 그래서 스타터부터 어드밴스드 과정에 대한 수업하기 영상도 꼭 한번 들어보셨으면 어, 좋겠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